소고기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죠? 오늘은 포르투갈 전역에서 즐겨 먹는 간단한 스테이크 샌드위치 만들어 볼 건데요. 여기에 포르투갈식 매운맛 소스를 곁들여서 풍미를 극대화시켜 보겠습니다.
쇠고기는 선명한 붉은색을 띠는 걸 고르는 게 좋다. 또 노란색이나 암적색으로 변한 건 피하는 게 꿀팁. 마블링으로 불리는 지방은 선명하면서 유백색을 띠는 게 맛있는 쇠고기다. 스테이크용 쇠고기는 홍두깨살이나 우둔살을 준비하는데 으깬 마늘을 골고루 바른 후 그 위에 올리브유를 뿌려주고 일회용 봉지에 담아 파슬리 줄기와 함께 셰리 식초를 뿌려 숙성시킨다. 이렇게 향신료를 잘 버무린 후 충분히 두드려 재워놓는다.
우둔살이나 홍두깨살로 스테이크를 할 때는 이렇게 향채와 향신료를 넣어서 두들겨준 후 마리네이드하면 더욱더 부드럽고 맛있는 스테이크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포르투갈식 매운 소스를 만들어보자. 이름하여 그린 피리피리 소스. 그린 피리피리 소스에 들어갈 재료들을 총총 썰어준다. 잘게 썬 재료들은 식초, 설탕, 그리고 물과 함께 믹서에 넣고 부드럽게 갈아주는데 진한 초록빛에 톡 쏘는 매운맛. 태국의 붉은 맛 스리라차 소스가 있다면 포르투갈은 피리피리 소스가 있다.
피리피리 소스는 포르투갈식 매운맛 소스인데요. 이 소스와 함께 고기를 곁들이면 고기의 느끼함도 잡아주고 감칠맛을 좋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다른 매운 소스를 대체하셔도 괜찮아요.
기름 두른 팬에 쇠고기를 올린 후 기호에 맞게 구워주는데 너무 센 불에선 겉만 탈 수 있으니 불 조절에 유의하자. 잘 구워진 스테이크는 한 입에 베어 먹기 좋게 적당한 크기로 썰어 준비해 놓는다. 또 알싸한 맛과 향이 매력적인 푸른 채소 루꼴라는 올리브오일과 소금, 후추를 넣고 버무려주자. 마지막으로 먹음직스럽게 샌드위치를 감싸줄 치아바타 빵도 반으로 갈라 노릇하게 구워준다.
포르투갈식 스테이크 샌드위치를 프레고라고 부르는데요. 프레고에 사용되는 빵은 오늘 쓴 치아바타뿐만 아니라 어느 빵을 사용해도 되니까 취향껏 선택해 보세요.
이제 준비한 재료들을 모두 올려주면 끝! 먼저 그린 피리피리 소스를 바른 빵 위에 루꼴라와 스테이크를 올리고 다시 그 위에 루꼴라를 덮은 후 빵을 올려주면 첫 번째 요리 완성! 담백한 쇠고기 육즙에 루꼴라의 상큼함, 여기에 톡 쏘게 매운 피리피리 소스까지. 따뜻한 커피도 청량감 좋은 맥주도 딱이다.